우리가 요한복음 32번째 시간으로 세상의 빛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하여 7가지로 표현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라 하시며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오늘 본문에서는 나는 세상의 빛이라, 생명의 빛이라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10장에서는 나는 양의 문이요 선한 목자라 그러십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이 세상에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하시는데, 이 요한복음 1장 5절에 보면 빛이 어두움에 비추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랬습니다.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빛을 비추어 주시는데 그 참 빛을 세상이 알지 못해요. 참 빛을 알지 못하니까 그들은 자꾸 다른 빛을 쫓게 되어 있죠. 오늘 본문은 그 배경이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에는 유대인들이 두 가지 큰 행사, 퍼포먼스를 하는데, 한 가지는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실로암 물에서 물을 떠다가 제단에다가 붓는 퍼포먼스를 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내게 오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하나의 퍼포먼스를 했었는데 그게 무엇인가 하면 이 커다란 제단에다가 아홉 개의 촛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 9개의 촛대에다가 불을 밝혀서 이 행렬을 이루어서 이 초막절에 그것을 가지고 가기도 하고, 성전 뜰에다가 주위에 그 촛대를 세워서 밤에 밝혀놓기도 했습니다. 그것이 뭘 의미하는가 하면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인도하셨던 그 불기둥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살았던 그것을 기억하게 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거였는데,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불기둥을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며 그들을 보호하시며 그들에게 빛을 비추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하셨어요. 그것이 바로 세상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예표하고 있는 것인데, 유대인들은 매년마다 그 행사를 행하면서 그 절기를 지키면서도 그게 뭘 의미하는지를 모르고 물을 갖다 붓고 그게 뭘 의미하는지 모르고 그냥 빛을 비춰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그 물을 붓고 그 빛을 비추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내가 바로 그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셔서. 그런데 그들은 내가 바로 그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도 알아듣질 못하지요. 빛이 어두움에 비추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빛으로 오셔서 그 빛으로 무엇을 하셨는가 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시는 거예요. 빛은 어딘가를 비출 때 비추는 목적이 있잖아요. 무언가를 찾기 위해서, 뭔가를 밝히기 위해서, 뭔가를 드러내기 위해서 빛을 비춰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14절에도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러셨어요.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서 뭘 하는 사람들인가 하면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 요한이 하는 일이 뭐였는가 하면 그는 빛이 아니요 그 빛이 되어 증거하는 자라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아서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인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 주님께서 너희들은 세상의 빛이라 하시면서 너희들의 착한 행실을 그들에게 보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셨어요. 그게 우리들이 빛으로서 해야 되는 일인 것입니다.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면 그 빛이 비추어지는 곳에는 모든 곳이 다 어두움이 빛으로 변해요. 에베소서 5장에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안에 어두움의 빛이 비춤으로 우리가 뭐예요? 우리의 모든 어두움들을 발견하고 그 어둠을 자복하고 어두움이 빛으로 변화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사야도 예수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출 때 했던 일이 뭐였는가 하면 화로다 나로 죽게 되었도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사도 바울도 다메섹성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참 빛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비추어지게 되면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어두움이 있는지를 알고 우리가 얼마나 죄악된 모습이었는지를 깨닫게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들을 향해 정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두움에 있기 때문에 그런 길을 걸어가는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그들을 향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지요. 마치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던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 12절 말씀에 다시 한번 읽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 바로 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이 고발당하는 일이 있었죠. 예수님께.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여자여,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뭐하지 마라 그랬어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러셨어요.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그 다음 절에 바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어두움에 다니지 않는다는 게 뭐예요? 죄악 가운데 다니지 않는다는 거예요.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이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그에게 빛이 비추어 이제는 뭐 하지 않아요? 어두움에 다니지 않는 거예요. 그 생명의 빛이 그 안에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눈은 온몸의 등불이라 했던 것처럼 눈이 밝아지니, 빛이 비추어 눈이 밝아지니 뭐예요? 온몸이 밝아지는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여인에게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런 삶을 살게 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빛이 우리에게 비추고 있기 때문이에요. 일어나라. 이사야 60장에 빛을 발하라. 내 빛이 너에게 이르렀고, 우리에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지 않으시고 너의 빛이 너에게 이르렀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5장 9절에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니라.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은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그 빛이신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에게 비추어지니까 우리가 뭐예요? 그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함을 받은 존재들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빛을 비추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빛을 받아, 그 생명의 빛을 받아, 그 말씀의 빛을 받아 살아가게 될 때 우리들이 어두움에 다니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빛을 받지 못하면 우리는 어두움 속에 살아요. 그래, 어두움 속에 살아가니까 어때요? 사람이 늘 어둡죠. 어두침침하고 생각하는 것도 어둡고 행동하는 것도 어둡고 말도 어둡고 모든 게 어두운 거예요. 시편 119편 9절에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그 발의 등이요 길에 비친 그 말씀이 우리를 비출 때 우리의 행실을 깨끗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 빛으로 말미암아 분별이 있는 삶을 살게 되죠. 무분별하게 살지 않고. 그래서 우리는 매일 아침마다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겁니다. 오늘 13절에 바리새인들이 내가 너를 위하여 증거하니 그 증거는 참되지 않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너희들의 율법에도 두 사람이 증인이면 참되다고 하지 않느냐. 내 말도 그렇다. 나뿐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내 아버지가 나를 증언하시느니라. 그러니 너희들의 율법대로 내 말은 참되다. 내가 홀로 말해도 참되지만 너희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라. 둘이 말하면 참되다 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들이 하는 말이 무엇인가 하면 네 아버지가 누구냐 그렇게 물어요. 그들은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너희들은 육체대로 판단한다. 너희들은 육체의 눈에 보여지는 대로, 나타나지는 대로, 눈에 보여지고 나타나는 것만을 보고 그걸 판단한다. 그런데 나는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의 중심을 감찰하신다 그러셨거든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중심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은 육체대로 판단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너희들은 알지 못하나 나는 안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그 말은 바꿔 말하면 너희들은 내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 요한복음 5장에도 너희들이 율법에 대하여 열심히 연구하며 영생을 찾는데 내게 오지 아니하는 것을 보니 너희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는 걸 내가 알았다 그러시잖아요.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으며 또 하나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열심을 내고 열심히 연구해서 공부는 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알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죠. 그게 뭘 의미하는 것인가 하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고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그 말씀은 나와 상관이 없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주일날 제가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 부활이 나와는 상관이 없는 부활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부활하셨다는 예수님이 직접 오셔도 믿지 못하지만 그 예수님 생선 한 토막을 드시는 걸 보면서도 믿지를 못하고 물고기 잡으러 가지만 성령이 임하시자 그들이 그 부활의 신앙이 나의 신앙이 되는 것처럼 그 말씀이 우리에게 믿어지게 될 때, 그리고 이 말씀의 빛이 우리에게 비추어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그걸 영생이라고 부르죠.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읽는 것이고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해달라고. 그럼 사람들은 그러죠. 아, 성경을 그렇게 많이 보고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는데 하나님을 모르냐고. 알죠. 내가 만난 하나님이 있죠. 근데 우리는 내가 만난 하나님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더 잘 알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와 그 하나님의 무한하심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에베소서 3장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3장입니다. 에베소서 3장 17절입니다.
에베소서 3장 17절 같이 읽습니다. 17절부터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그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그 넓이와 깊이와 길이와 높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사람의 마음의 깊이를 다 알지 못해요. 자녀들이 부모의 마음의 깊이를 다 알지 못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그러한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다 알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히 여겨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만큼 그 말씀이 나에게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는 만큼 아는 거예요. 그만큼이에요. 각자 자기의 수준에 따라 하나님을 배워가고 알아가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 앞에 신앙이 시간 지나갈수록 더 겸손해지죠. 그래서 이 땅에서도 모든 학문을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어설프게 학문하는 사람은 교만하지만 그 학문에 진심인 사람들은 겸손합니다. 무예에도 무예를 대충대충 배운 사람은 교만하지만 무예에 진심인 사람들은 겸손해요. 모든 일이 그래요. 운동도 마찬가지고 모든 분야에 있어서 그 분야를 대충대충 한 사람은 교만하지만 그 분야를 진심으로 하는 사람은 겸손해요. 왜냐하면 이 세상은 넓고 자신은 굉장히 부족하다는 걸 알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에 대하여 진심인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 때문에 그 앞에 피조물인 우리가 겸손할 수밖에 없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거룩해져 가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와 길이가 알아져 갈수록 아, 하나님은 참 무한하시구나. 일평생 하나님을 알아도 하나님은 참 무한하시구나. 우리가 그것을 깨닫게 되어질 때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며 그 하나님의 빛을 날마다 받아 그 말씀의 빛 가운데 우리 행실을 깨끗게 하며 그리고 그 하나님과 예수님을 비추어 세상 사람들도 그 예수님을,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